그래, 처음부터 남자의 싸움을 해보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가지마 새끼야. 느낌이 싸지 친구야. 아이 이 새끼 왜 이리 강단이 없어. 할 거면 하고 갈 거면 가. 빨리 나오라고 새끼야. 어, 씨발. 이런 모습도 보여야 인간적이지 않겠습니까?
퍼스트 블러드.
아, 그래도 괜찮습니다. 아직 할만합니다. 장기로 가면 불리하고 한 번에 쇼부를 봐야지 승산이 있을 것 같다. 이야, 누누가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다. 누누 좋았다잉. 뭐해 임마. 에코 노플이요. 잠만, 이거 아닌 것 같아. 미니언 탄다. 미니언 먹어. 그렇지. 알았어 알았어, 극복해볼게. 에이씨 모르겠다. 난 미니언 먹으러 간다. 열심히 싸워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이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극복 잘하고 갑니다.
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
뽀삐야 흥분 좀 가라앉혀. 뽀삐 노플이요.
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각이 슬슬 나온다 뽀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중입니다.
너는 내가 이기긴 했는데 게임 분위기는 너네가 축제 분위기네. 넌 극복하지 않아도 되겠다 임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 잡으려고 아주 그냥 신났네요.
제압되었습니다.
극복을 하긴 했어. 이 정도면 잘 극복했다고 생각한다.
적에게
어찌저찌 상대팀을 잘라먹고는 있는데 아직 분위기는 초상집이다.
처치했습니다.
시발발.